문제 십 번입니다. 분자당 구성 원자수가 각각 삼이고 삼이니까 이 여기에서 나오는 화학식은 엑스 투 와이, 엑스, 와이 투 이렇게 두 개가 나올 것입니다. 일 그램당 부피가 가가 이십이, 나가 이십삼입니다. 가의 일 그램당 부피비는 이십이고 나는 일 그램당 이십삼입니다. 하지만 부피가 같을 때
질량은?
질량은 다른 게 나오므로
그치, 뭘 나타내죠, 그게?
그게 분자량을 나타내 줍니다.
네.
그러므로 이십이분의 이십이를 나눠주면
저 부피가 일일 때 질량이 나오죠.
이므로 이제 가의 분자량은 이십이, 이십삼이고 나의 분자량은 이십이입니다. 이십삼, 이십이입니다. 그러므로 기역은 맞습니다. 니은은 나의 분자식은 이, 아이 엑스 투 와이이다 인데 원자량은 X가 Y보다 크다 했으니까 분자량이 더 큰 가는 엑스 투 와이고 나는 엑스 와이 투입니다. 그러므로 니은은 틀렸습니다. 원자량의 비는 X 대 Y는 팔 대 칠이다 인데 아까 전에 구했던 화학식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사용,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X의 원자량을 small x라고 해볼까요?
X의, X의 원자량을 small x라 하고 Y의 원자량을 small y라 하면 가는 이엑스 플러스 y가 분자량인 이십삼이 나올 것이고 나는 x 플러스 이와이가 이십이가 나옵니다. 이거를 연립방정식을 해본다면, 해본다면 x는 팔이 나오고 y는 칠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원자량의 비는 팔, x 대 y는 팔 대 칠입니다. 그러므로 디귿은 맞습니다. 답은 사 번.